넘어질만 하면 이렇게 세워줄 만한 기회가 생기고, 또 자빠질만 하면 또다시 일어설 만한 기회가 들어오는 게. 네, 안녕하세요. 호걸신당 황쌤입니다. 어, 지금까지 쥐띠분들, 그 다음에 소띠분들, 범띠분들, 토끼띠분들까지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었는데, 오늘은 대망의 용띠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분들은 이기적인 성향보다는 내 명예를 중시 여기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찌 보면 내 주변에서 나를 바라보는 시각도 엄청 중요하고요. 또 내가 고집스러운 모습으로 사람을 이끌어 나가는 리더십에 있어서도 남들한테 인정받기를 좋아하는 분들이 이 용띠분들이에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용띠분들을 바라보면 그래도 다른 띠보다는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 그래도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어찌 보면 넘어질만 하면 이렇게 세워줄 만한 기회가 생기고, 또 자빠질만 하면 또다시 일어설 만한 기회가 들어오는 게 용띠분들이셨을 거예요. 또 한편으로 용띠분들은 사람에 대한 상처는 분명히 받았을 거라는 거죠. 근데 이천이십육 년도 이 용띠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지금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구독.
어, 이천 년생 경진생 분들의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볼 거예요. 경진생 분들은 그래도 이십오 년도보다는 이십육 년도가 내가 날개를 피고 날아가기에는 충분히 더 기회가 주어지는 그런 분들이거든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내가 뒷팀이 약해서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주저주저 하다 보면 나한테 들어올 만한 기회를 놓치게 되고, 사람들이 나를 괴롭히는 것 같고 사람들의 눈치를 보게 되고 하면서 내가 스스로 조금 자존감이 낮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이천 년생 경진생 분들은 다른 것보다도 내가 내 스스로를 믿고 내 주변에 나를 도와줄 만한 사람이 많다, 이것만 명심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팔십팔 년생 무진생 분들, 작년에 내가 그래도 괜찮게 흘러왔던 것 같은데 미적지근하게 조금 모자른 것 같고, 아, 무언가 여기서 한 발자국 더 치고 올라갈 것 같은데 내가 너무 피곤하고 힘든 것 같고 지치고, 괜시리 사람들 때문에 지치고 돈 때문에 치이고, 또 내 주변의 이목 때문에 내가 눈치 보는 것 때문에 신경 쓰일 만한 일들이 많았을 거거든요. 이십육 년도에는 다른 것보다는 내 가정을 조금 중시 여기셔야 돼요. 내 가족을 많이 신경 쓰셔야 돼요. 사람들은 알아서 그 자리를 잘 잡아갈 거거든. 근데 본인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뭐냐면, 내가 조금 한가해지면 어떡하지?
내가 조금 아 무언가 안 풀리면 어떡하지? 무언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들이 조금 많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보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집에 있는 내 식구들이 조금 서운해해. 누구한테? 나한테. 그러면 부부가 있으면 부부간에 뭐가 생기겠어요? 충돌이 생기겠지. 또 자식 간에는 동발이 생기기가 쉬울 수 있단 말이에요. 동발이 뭐냐면 자식의 바람이 든다는 거예요. 자식이 안 하던 뭐 시끄러운 소리를 낸다든 싸움을 하고 들어온다든 무언가 시끄러운 소리가 조금 날 것 같으니까 그거 조금 조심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생 병진생 분들 오십일 되셨는데요. 아, 고비고비를 넘다 보니까 이제 내가 조금 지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조금 하실 수 있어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 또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회의감이 조금 생길 수 있는 게 이십육 년도 병오년이거든요. 다른 것보다도 내가 조금 지치지 않게끔 나한테 터닝포인트를 만들어 주실 필요성이 있어요. 내가 여행을 가고 싶으면 여행을 조금 가보시는 거예요. 내가 조금 쉬고 싶으면 조금 쉬어보는 거예요. 그래도 괜찮아. 왜 그러냐면 내가 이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왜 그거를, 왜 그거를 아, 주저주저 하게 되고, 아, 내가 이렇게 조금 쉬어도 되나? 멈춰도 되나? 이런 고민들이 본인한테 조금 존재할 것 같다는 거지. 그리고 또 한 가지, 병진생 분들이 올해에는 차 때문에 놀랄 상황, 사람 때문에 시끄러울 상황이 나한테 조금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사람들과의 마찰이나 부딪힘이 있을 법한 상황에는 내가 조금 한 발자국 피해 가시는 게 본인한테는 조금 현명한 결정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이 용띠분들의 특징 자체가 내가 한번 맞다라고 생각하면 그거에 대해서 굽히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 병진생 분들이 그런 성향이 이십육 년도에는 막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 그러니 내가 한 발자국 뒤로 물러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육십사 년생 갑진생 분들 이야기를 조금 할 겁니다. 이제 내가 환갑이 지나서 일 년을 살아보니 그래도 내가 아, 잘 살았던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 내가 조금 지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어요. 하지만 이십육 년도에는 갑진생 분들이 양쪽 어깨에다 날개를 피고 날아갈 수 있는 운이에요. 근데 왜 내가 아, 날아가지 못할 것 같아 이렇게 단저, 이 단조롭게 생각하고 그냥 주저주저 하시는 모습에 본인이 조금 안타깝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이 병오년에는 갑진생 분들이 내가 용기 백배해서 앞으로 밀어붙여 나간다고만 생각하시면 크게 문제될 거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조금 걱정되는 거, 위장질환이 있으신 분들 올해는 무조건 가셔서 건강검진을 조금 받으셔야 돼요.
올해 내가 위와 장에 문제가 있었던 사람들 있잖아요. 옛날부터 그런 것들이 계속 만연히 있었어요 하시는 분들은 올해 그것 때문에 내 발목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찾아 들어와 있습니다. 오십이 년생 임진생 분들 이야기를 조금 해볼 건데요. 오십이 년생 임진생 분들은 올 해운년에는 내가 사제 상문이 진을 쳐서 내가 상갓집을 찾아가 혹은 우리 집에 상이 났어요 하면 내가 조금 피해야 돼요. 뭐 입관 하관을 내가 봐야 된다 하면 뒤로 조금 물러나 계시고 안 보고 넘어가시는 게 가장 좋고요. 혹은 남의 상갓집을 가야 된다고 하더라도 조금 주저주저 하시고 내가 조금 피해야 될 수 있으면 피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혹시 내가 피하지 못할 만한 상황이 된다. 그럼 제 유튜브 찾아보시면 상갓집에 갈 때 이거를 꼭 챙겨가라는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을 보시고 그것들을 꼭 챙기셔서 움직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구독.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 용띠 분들은요, 그래도 내가 주저하지 않으면, 내가 내 용기 백배에서 앞으로 다 자신감 있게 밀어붙이고 나간다 그러면 크게 문제없이 나갈 수 있는 해운이에요. 근데 내 집을 안 살피고 밖에 일만 살피다 보면 밖에서는 호인인데 집에 들어와서는 이 폭군이 될 수 있는, 집에서 밥도 못 얻어 먹을 수 있는, 혹은 내 남편을 바라보고서 있는 모습 자체가 한편으로 정말 나쁘게 보여질 수 있는 그런 운에 들어있으니까요. 조금 본인이 주저하지 마시고 밖에 일도 살피고 안의 일도 살피시면서 본인 스스로 용기 백배 하시면서 앞으로 밀어붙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용띠분들에 대해서 제가 지금까지 설명해 드렸고요. 용띠분들은 명심 또 명심하셔서 이십육 년도 활발하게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